그동안 Q&A 영상을 댓글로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그동안 엄두가 나지 않아서 계속 외면하다가 이번에 휴가에서 복귀한 기념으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이 나의 20대라고 하니까 좀 거창한 느낌이 없지 않지만 별건 아니고요. 그냥 질문을 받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자기소개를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기획하게 된 영상입니다. 저는 세종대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했고요. 미대 입시생이었죠, 고등학교 때. 대학 생활이 사실 <laughs> 너무 오래전이라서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하루하루가 설레고 재밌고 저한테는 지금까지도 가장 그리운 시절입니다. 전공 수업들도 너무 흥미로웠고 학업적인 부분 이외에도 그랬고요. 만들어가지고 플리마켓 나가서 하루 종일 앉아있기도 하고 취향 맞는 친구들이랑 파티하는 것도 참 좋아했어요. 자취방 파티부터 해서 제가 또 음악 듣는 걸 좋아하다 보니 그해 열리는 뮤직 페스티벌은 다 섭렵했고 친구들이랑 장소를 대관해서 어설프지만 파티도 주최해봤어요. 그리고 4학년 졸업 패션쇼를 마치고 휴학했어요. 휴학하는 동안에 모 브랜드 디자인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그게 좋은 기회가 돼서 여성 의류 브랜드 막내 디자이너로 칼 취업을 하게 됐어요. 실무는 대학교에서 배운 것들이랑 판이하게 달라서 모든 것들을 일하면서 새롭게 익혀야 했고 이제 대학교 4년간보다도 훨씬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죠. 3년차 되던 해에 사직을 하고 다시 디자인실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1년 동안 방황하면서 이것저것 했어요. 홀리스터에서도 잠깐 일해봤고 주말에 예식장에서도 아르바이트도 해봤고 그러다가 외항사를 준비하겠다고 마음먹고 미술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면서 영어 공부랑 면접 준비를 병행을 했죠. 그렇게 10개월을 보내고 제가 30살이 되던 해 2월에 에미레이트 항공 채용에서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두바이에 온 지는 1년 반이 됐고요. 얘기하다 보니까 별게 없네요. 그 밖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